이 최근에 물의를 빚고 있는 법무장관 아들과 관련해 가지고 제가 대통령께 좀 묻고자 합니다. 어떻게 정의를 준수해야 할 법무장관을 연속해서 이 본인 스스로가 정의와 공정과는 거리가 먼 두 사람을 법무장관으로 앉혀서 오늘날 이렇게 사회를 혼란스럽게 만들고 있는지에 대해서 이해가 되지가 않습니다. 대통령께서는 아무 말도 안 하고 그저 밖에 떠들어 돌아다니는 걸 갖다가 그냥 그대로 묵인하는 것처럼 그런 태도를 가지시는데 이 점에 대해서 대통령께서 분명한 태도를 좀 취해줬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늘 강조합니다마는 이 이십일 세기의 일반 국민의 수준이라는 것이 어떻다는 것을 아시고 불공정과 이 불평등에 대한 국민의 의식이 어떻다는 것을 갖다 감지하시고 이 문제를 신속하게 좀 해결을 갖다 해주시는 결단을 내려주시기 바랍니다.